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반화학을 강의하게 된 김준입니다. 어, 이번에 엠디엔피로 새롭게 학원을 옮기면서 여러분께 반갑게 인사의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지금 그쵸, 이슈가 되고 있긴 한 것 같아요. <laughs> 저도 이제 듣는 얘기가 되게 많고, 그래도 엠디엔피로 왔으니까 이게 뭐 돈 보고 옮겼다고 생각을 하지는 않지 않으실까요? <laughs> 일단 정말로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이제 엠디엔피 대표님께서 저한테 이제 제시하신 건 다른 건 모르겠지만 네가 학생들을 위해서 뭔가를 하겠다라고 했을 때 그게 정말로 이제 학생들한테 도움이 되는 거라고 했을 때는 그거에 대해서 내가 터치하지 않겠다. 여기 와서 정말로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봐라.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제안이 뭐 저는 사실 상당히 진정성 있게 느껴졌고, 지금까지 못 해오던 것들에 대한 그런 동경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은 했지만, 아, 이게 정말 이렇게 학원이라는 시스템 안에서 이게 가능할까? 그러니까 학원은 아무리 그래도 뭔가 좀 이득이 나고 수익이 나야 되는데 이게 정말로 가능할까 생각했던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도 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라고 하셔서 뭐 그런 부분을 믿고 정말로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것들, 뭐 학생한테 하려고 했던 것들, 그냥 그런 것들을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학원으로 간 거죠. 그러니까 뭐 사실 뭐 다른 어떤 이유를 생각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그 부분이 가장 큽니다. 그러니까 제가 좀 바꾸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는 이 시장은 지금 독학이 안 돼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고득점이든지 어쨌든 합격을 위해서는 학원을 다녀야 되는 시스템이고, 강의를 듣지 않으면 어떤 구입할 수 있는 콘텐츠들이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강의 없이도 공부를 할 수 있을 만한 교재, 어, 그거 정말 만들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걸 이렇게 찍어도 되나요? <laughs> 그러니까 화학의 정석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수학에는 정석 같은 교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딱 이거 하나만 믿고 이거만 봐도 된다. 그리고 아주 자세하고 혼자 공부할 수 있는 교재들이 있어요. 근데 저도 정말 그런 교재를 만들고 싶었는데 그렇게 하기에는 좀 아무리 봐도 문제가 있죠. 왜냐면 학생들이 좀 강의를 들어줘야 되니까. 보기 불편한 교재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학생들이 뭔가 좀 미진함을 느껴서 어쩔 수 없이 강의를 봐야 되는, 그러니까 그런 교재들을 만들 수밖에 없었는데, 이번에 이제 엠디엔피로 넘어오면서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게 그거예요. 그럼 독학할 수 있는 교재 만들겠다. 만들어도 되냐? 근데 뭐 오케이라고 하셔서 정말로 이제 화학에서도 정석 같은 교재를 만들겠다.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믿고 봤을 때 충분히 고득점을 맞을 수 있는 아주 친절하고 자세한 교재를 만들겠다. 어, 그게 이제 이번 시즌의 목표고, 그래서 부족하다라고 여겨지지 않는 그런 교재를 <laughs> 기대하고 있습니다.
비트 화학, 그러니까 올해 시험 본 학생들의 공통된 의견이 뭐였냐면 시험을 보고 나왔을 때 일단 화학이 되게 어렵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대부분의 학생들의 의견이었고, 그러니까 올해 시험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성적과는 무관하게 일단 시험을 봤을 때는 내가 잘 봤다 이런 느낌을 갖기는 어려운 시험이었어요. 근데 그 가장 큰 이유가 일단 시간 관리의 문제였던 거고, 학생들 입장에서는 올해 시험이 이제 계산이 많이 나와서 시간이 부족했다 이렇게들 많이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이제 그런 부분은 조금 학생들이 생각을 잘못하고 있는 게, 그러니까 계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렸던 건 아니에요. 사실은 출제자의 의도를 어느 정도 정확히 파악을 해서 딱 이걸 원하고 있으니까 이런 방식으로 풀어야겠다, 그러니까 이런 게 잘 잡혀서 풀어나갔을 때는 이번 시험이 절대로 계산이 복잡하거나 그런 시험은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학생들 입장에서는 모르겠어요. 특히나 이제 오래 공부하는 학생들 입장, 오래 공부하는 학생들일수록 내용을 익숙한 거에 대해서 그냥 다 안다라고 생각을 해버려요. 근데 이 시험이 계속해서 경향성이 어떻게 바뀌어나가고 있냐면 얼마나 정확히 알고 있냐 또는 제대로 알고 있냐, 그러니까 이런 쪽으로 좀 바뀌고 있어요. 그러니까 개념의 본질을 정확히 파악해서 그거에 맞춰서 이제 풀어나갔을 때 시간 안에 풀 수 있도록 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겉으로 드러나는 문제는 상당히 복잡해 보이고 또 풀이 자체가 좀 돌아가는 풀이 같으니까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지만 머리 위에 막 위에서 바라보는 느낌 있잖아요. 어떤 그 공식이든지 개념 같은 것들을 내가 아주 잘 알고 있는 것들은 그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본질을 정확히 파악해서 아, 이걸 딱 물어보는 거구나 해서 딱 지름길로 질러갈 수 있는 학생들은 전혀 시간이 부족한 시험이 아니거든요. 저는 열 명이 물어보면 열 명한테 다 작년 강의 들어도 된다고 해요. 근데 그게 이제 다만 이런 부분은 있어요. 실제로 두 강의를 다 들었을 때 그 학생이 느끼는 바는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매해 이제 조금씩 바꾸려고 하고, 근데 실제로 교재를 보면은 어, 필수 이론 교재만 해도 이론 교재는 별로 안 바뀌는 편인데도 어, 필수 이론에 이천십육과 비교해서 이천십칠에는 여러 가지가 좀 들어가긴 했어요. 뭐 서술형 문항이든 뭐 개념 확인 문제, 오엑스 문제, 빈칸 채우기 이런 것들은 이천십육에는 없었고 이천십칠에만 들어간 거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이 저는 뭐 크지 않다라고 해서 바뀌지 않았다라고 하지만 실제로 학생들이 느끼는 부분 좀 다를 수 있고, 그래서 단순히 그냥 교재 페이지로만 봐도 한 이백 페이지 정도는 또 바뀌니까요. 그 이번에는 또 해설이 또 들어가기도 하고 기출문제하고 예제 중간 정도의 난이도로 해서 단원별로 뭐 열 문항 이상씩 넣고 그거에 대해서 또 자세한 해설도 넣고, 그러다 보니까 뭐 페이지로 봤을 때는 뭐 이론 교재만 해도 한 이백 페이지 정도는 바뀐 것 같아요. 그러면 또 나중에 학생들은 완전히 다른 교재인데 이럴 수도 있죠. 가능하면, 그냥 당연히 근데 가능하면 최신, 최근에 강의를 듣는 게 맞죠. 제가 가만히 있는 사람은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뭔가 계속 바꾸려고 노력을 하는 사람이고 어떤 방식으로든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건 맞거든요. 그러니까 뭐 여러분의 선택이긴 하겠지만 <laughs> 글쎄요, 최근 강의 좀 낫다? 네.
작년에 나간 교재가 만 권이 조금 넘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거 너무 과소평가하신 거예요. 두 명, 한 명보다는 좀 더 많은 거 아닌가요? 어쨌든 근데 그 학생들이 이렇게 좀 많이 듣고 있는데 뭐 많이 학생들이 좋아하는 이유는 그만큼 시간을 많이 투자해서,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 가장 많이 시간을 투자했던 그런 교재들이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그 노력에 대한 보상을 받고 있는 거 아닐까요? 피스 이론은 칠 회가 오는 동안 <laughs> 수정을 해서 갈수록 좋아지고 있고, 크리티컬은 뭐 저 스스로 이제 시간을 가장 많이 투자하고 있고, 문풀은 사실 그거보다 좀 적게 팔려요. 약간 영업 비밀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영업 비밀일 수도 있어요. 학생들 입장에서, 학생들 입장에서 학생들이 궁금한 거를 미리 얘기해주면 돼요. 강사가, 그러니까 학생들이 이런 걸 궁금해 할 거니까 궁금해하는 부분을 자세히 알려주면 돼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교재를 제가 제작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부분을 궁금해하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 궁금해하는지를 안 다음에 그걸 교재나 강의에 계속 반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 강의 연수가 쌓이면 쌓일수록 더 좋은 강의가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아, 내가 올해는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강의를 했지만 아, 이걸 질문하네? 아, 이건 나는 아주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걸 질문하는구나. 아, 그러면 이걸 미리 얘기해줘야겠다. 그리고 질문이 많은 것들이 있으면은 하나하나 다 분석을 해서 단원별로 자주 하는 질문들을 뽑았어요. 단원별로 자주 하는 질문들. 올해 교재에 바뀐 게 그 질문을 에프에이큐라고 해서 교재에 직접 넣었어요. 미리 넣었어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반영을 해주면 뭐 강의든 교재든 좋아지는 것 같아요. 앞으로 더 좋아질 거예요. 그러니까 매 그런 방식으로 바꿔 나가는 거죠. 이거 진짜 근데 영업 비밀인데. <laughs> 말이 되나? 네. 힘들다. 강사한테 뭐 교재, 컨텐츠 개발, 문제 만드는 거 그런 게 힘들다? 그럼 강사를 하지 말아야지 사실은. 강사 입장에서는 사실 꼭 필요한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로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하고 어떨 땐 정말로 마음에 드는 문제 하나 만들려면 하루 종일 해도 한 문제도 안 나올 때도 있어요. 상당히 힘든 과정이긴 한데 그런 과정이 꼭 필요하긴 해요. 왜냐하면 그 문제가 내가 낸 문제를 가지고 강의하는 거랑 다른 사람이 낸 문제를 가지고 강의하는 거랑 완전히 다르거든요. 어떤 문제든지 출제 의도가 있고 이 문제를 통해서 강조하고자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건 문제를 낸 사람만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거든요. 물론 다른 문제를 보고 그걸 파악할 수도 있기도 하지만 그게 쉽진 않죠. 그래서 제가 낸 문제를 가지고 강의했을 때 가장 저도 이제 만족스럽고 학생들 입장에서도 만족스럽고, 근데 그런 측면에서는 컨텐츠 개발이나 문제 개발에 시간을 투자하는 게 맞고, 그냥 강사 입장에서 뭐 교재나 컨텐츠 개발에 시간을 쓰는 건 힘들긴 한데 그냥 뭐 당연히 감수해야 될 일이라고 저는 그냥 생각하고 있죠. 항상 뭐 네.
이건 근데 그냥 무조건 잘 가르쳐서 아닐까요? 뭐 다른, 다른 걸로, 저 뭐 다른 건 없이 그냥 일 위가 왜 됐냐라고 했을 때 그게 다른 이유가 있을 수가 있나요? 노력이요, 노력. 다른 게 있으면 안 되죠. 이십 퍼센트 정도에 드는 노력을 하고 십 퍼센트 안에 들기를 바란다. 아주 이상한 사람이죠. 왜냐면 그 사람은 뭐 예를 들면 팔 퍼센트의 노력을 했는데 내가 이십 퍼센트의 노력을 해놓고 이걸 뒤집으려고 하면 그 사람 밀어내려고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십 퍼센트 안에 들려면 십 퍼센트 안에 드는 노력을 해야 된다. 근데 그걸로는 부족하다. 왜냐면 그건 그런 이 딱 십 퍼센트 정도의 노력만 하면은 거기서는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오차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조금 안에 예를 들면 구 퍼센트의 노력을 해도 떨어질 수 있고 한 십일 퍼센트의 노력을 해도 뭐 붙을 수 있고 뭐 이럴 수 있잖아요. 저의 성공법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건 뭐냐면 일 퍼센트의 노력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일 퍼센트 정도에 들 수 있는 노력을 하면은 이거는 무슨 일을 하든 성공을 하거든요. 그러면 그건 오차 범위를 벗어난 거예요. 일 퍼센트 정도의 노력을 하고 내가 운이 없어서 뭔가 성공을 못한다? 아, 이거는 뭐 없다고 생각해요. 제가 학생들한테 제가 그래서 그런 얘기 많이 하는 거예요. 다른 것들은 좀 배신할 수 있죠. 근데 정말로 내가 예를 들면 백 명 앉아있으면 백 명 중에 열 명만 합격하는 거니까 정말로 절실하고 꼭 합격하고 싶다. 그러면 백 명 중에 일 등이 되는 노력을 해라. 그러면 그건 오차 범위를 벗어난 거다. 분명히 합격할 수 있다. 네. 노력. 제가 약속할 수 있는 건, 음, 그러니까 최선의 노력이죠. 그러니까 제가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저부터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지만, 사실은 저만 바라보고 있는 학생들이 되게 많잖아요. 저만 바라보고 있는 그런 수많은 학생들 앞에서 제가 떳떳할 수 있고 제 스스로도 좀 만족할 만한 그런 강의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사실은 제가 딱 준비가 되지 않으면 강의를 하지 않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분명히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다. 뭐 이거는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여러분도 그래야죠. 저랑 내기를 <laughs> 한번 하는 걸로 하죠. 저는 분명히 여러분보다는 열심히 할 자신이 있습니다. 네. 끝난 거죠? 네네. 긴 시간 수고하셨습니다.